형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리세 장인입니다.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 형님들과 그리고 시청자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형님들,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형님들께 약속의 영상을 보여드린다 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다계정을 하다 보니까 제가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제가 형님들 무과금으로 신성검사 키워서 유니티를 배워보겠습니다. 유니티를 배워서 다계정들 이득 보면서 사냥 진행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게 솔직히 얼마 되지 않았어요. 한 육 개월, 칠 개월 정도 됐는데 제가 형님들 그 약속을 드디어 지켰습니다. 지금 보시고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제가 무과금으로 열심히 키운 신성검사 캐릭이고요. 오늘 유니티를 배워볼 겁니다. 일단은 이 신성검사 캐릭, 무과금으로 진행했던 신성, 신성검사 캐릭이 언제 생성했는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캐릭터 선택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고 또 이제 우리 형님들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팔십사 레벨 신성검사고요. 캐릭터 생성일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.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유월달이 넘었죠? 한 육 개월 정도 키운 캐릭이에요. 육 개월 정도 무과금으로 열심히 키워서 오늘 드디어 유니티 스킬을 배워서 제 다계정들 혜택을 볼 수 있게 우리 형님들께 약속 드린 대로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접속해서 유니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형님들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되긴 됐어. 또 레벨 팔십사까지 되고. 지금 보겠습니다. 명예코인이 이백오십만 개 있어요. 정말 열심히 모았습니다. 어, 인사이드 M 그리고 스탠바이 M 그런 과정들을 지나서 이렇게 열심히 모아봤고요. 오늘 드디어 유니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, 형님들. 명예코인 상점 영호 스킬북 상자 이벤트 각인 들어왔습니다. 여기 두, 돋보기 눌러보시면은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또 한번 보면 좋잖아요, 형님들. 자, 세인트 블로우 디바인, 그리고 우리 형님들 제가 원하고 우리 형님들께서 원하신 유니티 인챈트 웨폰 크래쉬 레벨이 stun divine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별 두 번까지 구매하는데 제가 명예코인은 아쉽게도 이백오십만 개, 캐릭터 생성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없어요. 좀 이해해주세요, 형님들. 아, 먹고 드디어 구입하고 배워보겠습니다. 잘 선택해야 돼. 이게 실수하면 안 돼요. 실수하면 멘탈 나간다고. 유니티 맞죠, 형님들? 자, 모두 확인. 와, 용용하다. 이 유니티 스킬 보세요, 형님들. 아, 용용합니다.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유니티.
딱. 와, 근데 이게 진짜 배우긴 배우네. 솔직히 힘들었거든요, 형님들. 사냥도 안 되지, 뭐도 안 되지. 내가 신성검사는 전문적으로 해본 적도 없으니까 우리 구독자 형님들, 시청자 형님들한테 막 물어가면서 도움 구해가면서 조언 구해가면서 열심히 키웠지 않습니까? 제 영상을 시청하신 형님들은 정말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이렇게 또 유니티 스킬이 나옵니다. 다시 뽑기 하면 안 되죠? 바로 카드 확정하겠습니다. 야, 형님들 드디어 배웁니다. 이렇게 스킬 유니티. 아, 감개무량하죠? 그냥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형님들 제 캐릭 여기 한번 버프 눌러볼까? 버프 눌러보면요, 유니티 어디냐, 유니티. 이미 저는 파티를 안 해도 경험치 오 퍼센트를 이미 가져가는 거예요. 이미 신성검사 캐릭은 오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서 파티로, 근데 이제 파티 생성을 할 건데 제가 아쉽게도 형님들 지금 다른 캐릭들이 다 리세마라 돌리고 있어요. 그래서 레벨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여기서 예를 들어 뼈다귀 해장국, 뼈다귀 해장국, 여기 또 파티 초대, 어, 또 소고기 해장국, 해장국, 또 누가 있죠? 또 여기서 콩나물 해장국. 근데 이 캐릭들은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왜냐면 지금 성장 물약 칠백 퍼센트로 인해서 리세마라를 진행하고 있는 캐릭들이다 보니까 다 레벨이 칠십 초반이에요. 이게 유니티가 형님들 뭐 제가 알기로는 삼 레벨부터 그 경험치 폭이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삼 레벨 차이가 안 나면, 캐릭터마다 삼 레벨 차이 이상이 안 나면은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경험치 획득량 증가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납니다. 지금 그러니까 확실한 건 그거예요. 제 부캐릭들이 현재 뭐 팔십구 레벨, 구십 레벨 이런 캐릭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신성검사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레벨이 너무 낮긴 합니다. 최소 팔십칠, 그 이상 팔십팔 레벨까지 달려주긴 해야 돼요. 지금 팔십사 기준에 하루에 지금 십 퍼센트씩 십일 퍼센트씩 사냥하고 있긴 한데 좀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해야 결국 유니티 효과를 볼 수 있겠죠. 지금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열심히 해서 우리 형님들께 약속 지킨 영상을 보여드린 게 맞고요. 이제 제 부계정들 좀 더 사냥할 때 효율을 보려면은 제 신성검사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팔십칠에서 팔십팔, 뭐 그 이상 팔십구까지 올리도록 노력을 해봐야겠죠. 그래도 저는 우리 형님들께 약속 지켜드렸다는 게 저는 그게 가장 뿌듯합니다. 앞으로 레벨을 열심히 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 형님들께 아, 리세장인이 허투루 얘기하지 않았다, 거짓말 치지 않았다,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약속을 지켜드렸다 라는 걸로 좀 만족을 하긴 합니다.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제가 신성검사 키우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구독자 형님들과 시청자 형님들께 그리고 신성검사 키우는 데 있어서 많은 조언해주신, 제가 신성검사 쪽으로는 솔직히 많이 부족합니다. 저도 인정합니다.
그런데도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형님들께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형님들 덕분에 우리 형님들이 이거를 많이 말씀해 주셨거든. 세인트 크로스가 신성검사 나와줘야 된다. 이 세인트 크로스로 어, 여기 보면은 신성석이 좀 소모가 많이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세인트 크로스가 있으면 사냥의 질이 달라진다, 이렇게 많이들 말씀해 주셨어요. 근데 이번에 정말 운 좋게도 스킬 뽑기 팩에서 나왔는가 스킬 합성에서 나왔는가 좀 헷갈리긴 한데 세인트 크로스가 다행히 나와줬어요, 형님들. 아, 좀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세인트 크로스 같은 경우가 혈맹 명예코인으로 구매 가능하긴 한데 특히 세인트 크로스가 또 칠십만 명예코인 들어가니까 솔직히 적지 않은 금액이긴 하잖아요. 그래도 이렇게 뽑기나 뽑기팩으로 나와서 우리 형님들께서 조, 주, 조언 주신 대로 배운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합니다. 일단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좀 신성검사 열심히 레벨업해서 앞으로 제 본캐릭, 당연히 본캐릭도 도움이 돼야겠죠. 본캐릭과 그리고 제가 부캐릭 또 다계정 하다 보니까 어, 좀 다계정한테 좀 도움되도록 열심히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 해볼 건데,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요즘 너무 똥손 장인이잖아요. 리세 장인이 아니고 똥손 장인입니다. 자, 똥손 장인 탈피하기 위해서 합성 한번 해보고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딱 한 번 갑니다. 어우, 유니티 배웠다고 갑니다. 오늘은 뜰 수 있기를. 형님들, 똥손 장인 탈피하고 싶어요. 갑니다. 삼, 이, 일, 가자. 자, 영업, 영업, 영업 딱! 번개 칠만하지. 좋습니다. 오늘도 똥손 장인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드린 것 같고요. 어, 우리 형님들께서 영상 마무리할 때 아우, 이 새끼 또 실패했네 라고 입꼬리 살짝 올라가셨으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우리 형님들께 약속의 영상으로 또 마무리해봅니다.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신 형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으로 그리고 또 성장해가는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